안녕하세요. EncarTech에서 슬기로운 모니터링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하게 된 SRE팀 이태훈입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드리자면 SRE팀에서 IDC와 클라우드 인프라, 모니터링 및 알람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최근 관심 분야로 IoT를 이용한 스마트홈 꾸미기이고 집에서 요리하기 좋아하고 고기를 잘 굽습니다. 그리고 일을 할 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을 가슴에 품고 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발표할 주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발표는 모니터링 대상으로 제가 경험한 내용을 과거, 현재, 미래로 나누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먼저 과거 모니터링 없었던 시절의 이야기와 엔카를 다니면서 경험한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만들어가고 싶은 모니터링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먼저 과거의 이야기인 업무에 모니터링이 없었던 삶입니다. 제가 일하던 당시에는 작은 스타트업에서 혼자서 개발을 하고 있었고 회사 규모에 비해 모니터링 시스템은 비용이 너무 높아서 도입하지 못했습니다. 고객의 문의 전화도 직접 받아서 처리하고 있었는데 문제를 파악하거나 처리하는 데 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었습니다. 데이터와 로그를 확인하는 작업으로 인해 고객의 문의 한 건 처리에 짧게는 몇 분에서 길게는 몇 시간 이상이 걸렸던 기억이 납니다. 중요하지만 원인을 찾기 어려웠던 문제는 처리하느라 하루를 고스란히 날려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정확하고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 좋은 로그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까만 화면을 가득 채운 글씨가 보이실 겁니다. 저 로그들 사이에서 문제와 연관된 로그를 찾는 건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로그가 어떤 요청에서 생성된 로그인지, 어떤 사용자가 요청했는지, 파라미터 값을 어떻게 입력했는지 등을 표현해서 제가 원하는 로그를 찾아내기 쉽도록 노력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고객에게 문의가 오면 문제점을 빨리 찾아내긴 어려웠습니다. 항상 고객은 화가 나 있었고 저는 저 화면 가득한 까만 글씨를 보면서 열심히 원인을 찾아내서 해결하기 바빴던 일상이었습니다. 심각한 문제일수록 고객은 더 화가 나 있었고 그만큼 저도 더 빨리 문제를 해결했어야 했기 때문에 저 당시를 고객 분노 주도 모니터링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저 시절 이후에도 여러 다른 환경에서 일을 하였지만 모니터링이 제 삶에 중요해진 것은 엔카에서 일하고부터였습니다. 이제 제가 엔카를 다니면서 경험한 모니터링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엔카를 다니면서 첫 번째로 경험한 모니터링은 어플리케이션 성능 모니터링, 일명 APM입니다. 이 모니터링 도구는 이미 많은 분들이 경험하거나 알고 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자면 다양한 그래프를 사용하여 시스템 상황을 시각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의 요청이 응답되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순서대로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각 처리 과정에서 소요된 시간과 사용된 파라미터 값까지 조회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시스템 상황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이 그래프를 보면서 편안함을 느끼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발표를 준비하면서 이 그림만 보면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을 느꼈는데요. 딱 보기에도 뭔가 심상치 않은 상황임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위에서 처리되지 못한 요청의 수를 나타내는 그래프이며 아래는 하나의 요청이 처리된 데 소요된 시간과 결과 상태를 표시한 그래프이며 결과가 에러인 경우 주황색 점으로 표시됩니다. 이 두 그래프만으로도 시스템의 안정성 여부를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가 발생한 원인을 더 자세히 파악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래 그래프 점들을 드래그하여 선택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전 그래프에서 선택한 요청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볼 수 있는 화면입니다. 위에는 선택 영역 안에 들어있던 점들, 즉 요청들의 리스트를 볼 수 있고 아래는 선택된 하나의 요청의 세부적인 처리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예제 이미지에서는 선택된 요청의 응답 시간이 100초 이상 걸렸고 그 처리 시간 중 대부분이 외부 호출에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랫부분에서는 어떤 처리 과정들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더욱 세부적으로 보여주는데요. 호출하는 서버들 중 두 곳에서 약 60초와 20초에 가까이 각각의 시간이 걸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 서버들이 왜 느리게 응답했는지 알아내고 조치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문제에 대한 원인들을 쉽게 파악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APM을 사용하면 문제를 더 빨리 발견하고 해결할 수 있으며 그래프를 사용하여 정보를 시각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효과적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다시금 그 시절에도 로그 더미를 분석하며 고통받았던 기억들이 아련히 스쳐 지나가네요. 자, 이렇게 APM을 잘 사용하고 있었지만 엔카에는 새로운 모니터링 시스템이 필요했습니다. 엔카에서는 클라우드와 IDC 환경을 병행하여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두 환경을 모두 모니터링할 수 있는 도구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APM에서 제공되지 않은 데이터 수집이 필요했는데 시스템 metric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차원의 metric, 예를 들어 차량 등록수, 상품별 판매수와 같은 맞춤형 데이터 생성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회사 규모가 점점 커져가면서 모니터링 대상도 늘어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은 편이 좋고 관리도 편리해야 했습니다. 이제 엔카에서 선택한 클라우드 환경 모니터링을 위한 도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로고만 봐도 이미 어떤 제품인지 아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각 도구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도구는 프로메테우스입니다. 오픈소스 시스템 모니터링 tool로 데이터 수집 및 저장, 그리고 query를 통한 데이터 조회가 특징입니다. 알람 기능도 추가할 수 있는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은 Grafana 연동이 쉽다는 부분입니다. 실제 운영해보면서 느낀 점으로 기능이 단순하지만 장애가 적게 발생한다는 장점이 있고 데이터 보존 기간은 수집되는 metrics와 저장소 용량에 따라 달라지는데 용량만 충분하다면 별다른 관리 없이 연 단위로 데이터 보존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모니터링 도구는 Grafana입니다. 오픈소스 분석 및 모니터링 솔루션으로 데이터 시각화에 특화된 도구입니다. 다양한 패널 타입을 제공하고 custom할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편하고 싶은 방법으로 데이터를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시는 이미지가 실제 엔카에서 AWS의 EC2 상태를 확인할 때 사용하는 대시보드입니다. 이외에 다양한 알람 방법을 제공하는데요. 엔카에선 주로 Grafana의 알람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꼭 Prometheus를 통해서만 제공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데이터 소스를 지원하고 있어서 단일화된 시각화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만한 도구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설명드린 클라우드 환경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간단히 도식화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EC2의 CPU, 메모리, 디스크 사용량과 같은 시스템 metric은 node exporter를 통해서 수집합니다. 그리고 EC2에서 실행되는 Spring Boot 기반의 프로그램에서는 Actuator를 통해서 Prometheus에 제공할 데이터를 생성하는데요. JVM metric과 함께 비즈니스 metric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metric 정보를 Prometheus가 수집하게 되고 Grafana에서 데이터를 조회하여 시각화 또는 알람을 발생하게 됩니다. 발생한 알람은 엔카 사내 메신저인 Mattermost를 통해서 전파되고 공유됩니다. 그리고 알람과 관련된 담당자들이 알람 메시지를 보고 상황 파악과 조치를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엔카에서 선택한 IDC 환경의 모니터링을 위한 도구를 소개하겠습니다. 클라우드 환경과는 로고가 조금 달라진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엔카에서는 IDC에서 사용하던 상용 모니터링 솔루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0년 12월 31일에 개발사인 어도비에서 지원이 종료된 플래시 기반으로 되어 있었기 때문에 화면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오래된 버전의 브라우저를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알람 발송은 문자 메시지를 사용했는데 내용이 부실한 데다 비용도 발생했으므로 제한된 사람들만 알람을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존 솔루션을 업그레이드 할지 아니면 새로운 솔루션을 도입할지 선택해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클라우드와 동일한 구성을 사용하려고 했지만 클라우드 환경과 IDC에는 큰 차이가 있었습니다. 클라우드 환경의 경우 서버들이 대부분 동일한 설정과 환경으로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동일한 방법으로 거의 모든 서버의 metric을 수집할 수 있도록 구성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Prometheus로 IDC의 다양한 vendor의 장비와 OS의 metric을 수집을 시도했으나 지원하는 OS 제한이 있는 등 해결해야 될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환경과 마찬가지로 모니터링하는 대상이 늘어나더라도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는 편이 좋고 운영을 위해 관리도 편리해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엔카가 선택한 새로운 IDC 모니터링 솔루션은 바로 Zabbix입니다. Enterprise 수준의 오픈소스 모니터링 솔루션이라고 소개할 만큼 다양한 OS와 환경에서 metric을 수집하고 지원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공식 사이트에서 가져온 이미지에서도 얼마나 다양하게 지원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으로 Grafana와 연동 또한 잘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IDC의 주요 네트워크 장비와 서버에서 트래픽 정보를 Zabbix에서 수집하고 Grafana에서 시각화한 대시보드입니다. 이 대시보드 하나로 외부 회선부터 내부 주요 장비들의 트래픽이 얼마나 발생하고 있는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트래픽 관련 알람이 발생한다면 이 대시보드를 통해서 어디서 트래픽이 발생하고 있으며 어떻게 흐르는지 파악하고 조치할 수 있습니다. 그럼 클라우드 환경과 마찬가지로 제가 설명드린 IDC 환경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간단히 도식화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버는 각 장비의 OS에 맞게 에이전트를 설치하여 metric 데이터를 수집하고 네트워크 장비는 SNMP를 통하여 metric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Zabbix가 수집한 metric 정보를 Grafana에서 데이터를 조회하여 시각화 또는 알람을 발생시킵니다.
발생한 알람은 엔카 사내 메신저인 Mattermost 통해 전파되고 공유됩니다. 클라우드 환경과 구성이 거의 동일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것은 통합된 기능을 제공하는 하나의 솔루션보다 각 목적에 적합한 도구들을 조합하여 사용함으로써 보다 다양한 환경과 이슈에 유연히 대응하고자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모니터링 알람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심장이 두근거리는 그래프를 떠올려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보기만 해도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알 수 있는 그래프였는데요. 문제는 눈에 보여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보고 있지 않다면 아무리 그래프가 심상치 않더라도 위험 상황을 인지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24시간 365일 담당을 지정해서 계속 모니터링만 쳐다보게 하는 것이 좋은 방법일까요? Grafana에서는 metric이 지정한 임계값이 벗어나면 알람을 발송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CPU 사용률이 1분 동안 80% 이상 유지될 경우에 알람을 발생하도록 지정하면 됩니다. CPU 이외에도 시스템의 운영에 중요한 메모리, 디스크 사용량, 네트워크 트래픽 등도 알람 발생의 조건이 될 수 있습니다. Grafana에서 발생한 알람은 다양한 방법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문자의 경우 접근성이 좋고 빠르지만 전달해야 하는 내용이 많아지거나 대상이 많아질수록 비용이 늘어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메일로 알람을 발생하게 된다면 세부적인 내용을 전달할 수 있지만 메일을 읽기까지 과정이 좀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알람을 전송하기에 적합한 방법으로 문자와 이메일의 장점을 모두 가진 메신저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현재 엔카에서는 Mattermost라는 사내 메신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는 오픈소스 자체 호스팅형이며 엔카 클라우드 환경에 직접 구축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봇, webhook, 슬래시 명령 등 업무 자동화 구현에 편리한 다양한 도구들이 지원됩니다. 또한 다중 플랫폼이 지원되어 PC나 핸드폰에 설치하여 장소나 상황에 구애받지 않고 메시지를 주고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특히 주제에 따라서 채널을 만들고 관련된 임직원들을 초대하여 해당 주제와 관련된 사람들끼리 대화를 할 수 있는데, 엔카에서는 장애 상황을 전파하고 공유하는 채널을 통해서 빠르게 문제 원인을 찾고 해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사용하던 ITC 상용 솔루션에서 발송하던 메시지와 현재 Mattermost를 통해서 발송하는 알람이 업무를 하는데 어떤 변화를 주었는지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전 문자 메시지의 경우 내용만으로 무엇이 문제인지 어떤 상황인지 알기 어렵기 때문에 먼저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를 알아내는 것부터 시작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Mattermost로 변경하고 나서는 문제를 파악하는 데 필요한 자세한 정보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메시지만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지 알 수 있었고 바로 문제가 발생한 원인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더해서 엔카에서 배포를 공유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엔카에서는 배포 사실을 알리는 채널과 배포 진행 상황을 시스템에서 전달하는 두 개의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령 배포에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배포 진행 상황 채널에서 배포가 진행된 단계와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 바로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대처가 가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엔카에서 앞으로 만들어가고 싶은 모니터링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 드리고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앞서 이야기 드린 것 같이 엔카에서는 임계값을 기반으로 경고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임계값만으로 상황이 발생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야만 문제로 인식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하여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경고해 줄 수 있는 시스템으로 진화가 필요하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엔카에서 만들어가고 싶은 알람 시스템을 알잘딱깔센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엔카는 앞으로 알아서 실시간으로 문제를 잘 파악하고 딱 필요한 정보만 깔끔하게 정리해서 센스 있게 관련된 사람들에게만 전달하는 알람 시스템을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마지막까지 저의 발표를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EncarTech에서 슬기로운 모니터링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발표한 SRE팀 이태훈이었습니다.
지금 엔카에 타세요.
지금 엔카에 타세요!